제3부 1. 세르게이 이와노비치 꼬즈니쉐브는 정신노동에 피로한 머리를 쉬려고 생각하였다. 그리하여 이번에는 여느 때처럼 외국으로 휴양을 가지 않고 5월 말에 시골의 동생한테로 찾아왔다. 그의 견해에 의한다면 전원의 생활이야말로 세상에서 가장 훌륭한 생활이었다. 그래 그는 지금 이 생활을 마음껏 향락하기 위하여 동생한테로 찾아온 것이었다. 콘스탄틴 레윈은 무척 반가워하였다. 더욱이 그는 이미 이 여름에 작은 형 니콜라이를 맞이하게 되려니는 생각지 않았던 터여서 그 반가움은 한결 더 각별하였다. 그런데 레윈은 맏형 세르게이 이와노비치에 대하여 깊은 사랑과 존경의 염을 품고 있었음에도 불구하고 시골에서 맏형을 대하기가 어쩐지 어색하였다. 그에게는 농촌에 대한 맏형의 태도를 목격하는 것이 별로 더 어색하였으며 지어는 불쾌하기까지 하였다. 콘스탄틴 레윈에게 있어서는 농촌은 곧 생활의 무대, 즉 다시 말하면 온갖 희로애락과 노력의 무대였다. 그런데 한편 세르게이 이와노비치에게 있어서 농촌이란 일면으로 노동을 하고 난 뒤에 포근한 휴식터였으며 타면으로는 심신의 타락을 방지하여주는 유익한 해독제, 그가 그 효과를 인정하고 즐겨 복용하는 였다. 콘스탄틴 레윈이 전원을 사랑한 것은 그것이 노력, 의심할 바 없이 유익한 노력의 활무대였기 때문이었지만 한편 세르게이 이와노비치가 유달리 전원을 좋아한 까닭은 바로 거기서는 아무 일도 하지 않고 한가히 세월을 보낼 수 있었고 또 응당 그래야 한다고 생각하였기 때문이었다. 뿐만 아니라 농민들에 대한 세르게이 이와노비치의 태도 역시 저욱이 레윈의 비유에 거슬렸다. 세르게이 이와노비치는 자기가 농민들을 사랑하며 그들을 잘 아노라 말하였으며 농부들을 상대로 곧잘 담화도 하였다. 사실 그는 일부러 틀을 차리거나 거드름을 <clears throat> 부리는 일이 없이 아주 재치있게 그들과 담화를 할 줄 알았고 또 매양 그런 담화를 통하여 농민들에게 유리한 일반적인 결론과 자기가 농민들을 이해하고 있다는 논증을 끌어내는 것이었다.
농민들에 대한 이와 같은 태도는 콘스탄틴 레윈의 마음에 들지 않았다. 레윈에게 있어서는 농민들은 오직 공동노동의 주요한 일원에 불과하였다. 그리하여 본래 농민들에 대해서 존경의 연과 일종의 혈연적인 애정을 품고 있으며 그것은 그 자신의 입을 빌어 말한다면 필시 농촌 아낙네인 유모의 젖과 함께 자기가 빨아들인 것이었다. 농민들과 더불어 공동적인 사업에 종사하고 있는 일원으로서 가끔 이 사람들의 억센 힘과 유순하고도 진실한 성품에 몹시 감복하는 사람임에도 불구하고 한편 이 공동사업에서 그와는 다른 기질이 요구되는 경우에는 그들의 안일성과 난잡성, 술을 처마시고 함부로 거짓말을 꾸며대기 잘하는 그들의 습성에 왈칵 화가 치미는 일이 매우 빈번하였다. 콘스탄틴 레윈에게 농민을 사랑하느냐 어떠냐고 누가 묻는다면 그는 이에 대하여 무어라고 결정적으로 대답해야 할지 알지 못하였을 것이다. 도대체 일반 사람들에 대해서도 그랬지만 그는 농민들을 사랑하기도 하고 일변 싫어하기도 하였다. 물론 남달리 선량한 인간인 그인 만큼 일반 사람들에 대하여 싫어하는 마음보다는 언제나 사랑하는 마음이 앞섰다. 따라서 농민들에 대해서도 그것은 마찬가지였다. 그러나 농민들은 그 어떤 특수한 존재로 간주하고 농민들을 그 어떤 특수한 존재로 간주하고 그들을 사랑하느니 싫어하느니 하고 한마디로 단정해버릴 수 없는 노릇이었다. 왜냐하면 그는 농민들과 더불어 생활하고 그의 일체 이해관계가 농민들과 밀접히 연결되어 있을 뿐만 아니라 나아가서 그는 자기 자신도 그들 농민의 일부분으로 간주하였기 때문이었다. 따라서 그는 자신과 농민들 속에서 하등의 별다른 품성이나 결함을 찾아볼 수 없었으며 그런 만큼 자신을 그들과 대치시켜 생각할 수가 없었다. 이 밖에 또한 그는 비록 장구한 세월을 두고 한계 주인으로서 온갖 분규의 중재자로서 그리고 무엇보다도 중요하게는 많은 사람들의 유익한 조언자로서 사실 농민들을 그를 믿었으며 백리길을 멀다 않고 그에게 조언을 구하러 찾아오곤 하였다. 농민들과 매우 친밀하게 살아온 터이지만 그러면서도 일반 농민들에 대하여 하등의 확고한 주견을 가지고 있지는 못하였다. 그리하여 그는 농민들을 알고 있느냐 하는 질문에 대하여서도 그들을 사랑하느냐 하는 질문에 대하여서와 마찬가지로 선뜻 답변할 말을 찾아내지 못하였을 것이다. 자기가 농민들을 잘 아노라고 말하는 것은 그들의 생각으로 볼 때, 그의 생각으로 볼 때에는 자기가 농민들을 잘 아노라고 말하는 것은 그의 생각으로 볼 때에는 자기가 일반 사람들을 아노라고 말하는 것이나 매일반이었다. 그는 항상 온갖 종류의 사람들, 그가 선량하고 흥미있는 사람들이라고 생각하고 있는 농민들도 포함하여 을 관찰하며 그들 속에서 부단히 새로운 특징들을 발견하였으며 그리고는 그때마다 이 사람들에 대한 종래의 견해를 버리고 새로운 견해를 갖게 되는 것이었다. 한데 세르게이 이바노비치는 이와 정반대였다. 그는 자기가 좋아하지 않는 그런 생활과 대조하여 전원의 생활을 사랑하고 찬양하였는데 그와 꼭 마찬가지로 농민들을 대함에 있어서도 자기가 좋아하지 않는 그 계급의 사람들과 대조하는 입장에서 그들을 사랑하였으며 그와 꼭 같은 식으로 농민이라는 것을 일반 사람들과는 판이한 그 어떤 대조적인 존재로 알고 있는 것이었다. 극히 체계적인 그의 두뇌에는 농민 생활이라는 것이 고정불변한 양식이 명확히 규정되어 있었다. 그것은 일부는 농민 생활 자체에서 얻어진 것이었지만 주로는 타생활과의 대조적인 견지에서 자기류로 꾸며낸 것이었다. 그는 농민들에 대한 자기 견해와 그들에 대한 동정적인 태도를 변경시키는 일은 결코 없었다. 농민 문제를 가지고 논의하다가 형제간의 의견 상이가 생기는 경우에는 언제나 세르게이 이바노비치가 동생을 꼼짝도 못하게 만들곤 하였다. 그것은 다름이 아니라 바로 세르게이 이바노비치는 농민들에 대하여 그들의 성격, 특질, 기호에 대하여 일정한 주견을 가지고 있었지만 한편 레윈에게는 확고불변한 견해라는 것이 통 없었던 만큼 이런 논쟁에서 언제나 자가당착에 빠지지 않을 수 없었기 때문이었다. 세르게이 이바노비치가 볼 때 동생 레윈은 제법 괜찮은, 이렇게 그는 프랑스 말로 표현하였다. 심장을 가지고 있지만 한편 두뇌는 퍽 민원하기는 하면서도 순간순간의 인상에 사로잡히기 쉬우며 따라서 자가당착에 빠지기 잘하는 순박한 젊은이에 불과하였다. 형으로서의 관내성을 보여주는 그는 가끔 동생에게 사물의 의의를 설명하여주는 일은 있었지만 그러나 너무도 수월히 자기 앞에 격파당하는 까닭에 동생을 상대로 무슨 논쟁을 할 맛은 없었다. 레윈은 자기 맏형을 해박한 지식과 교양이 있고 만인의 행복을 위하여 활약할 천품의 재능을 소유하고 있는 그 말이 가지는 최고의 의미에서의 고상한 인간으로 간주하고 있었다.
그러나 차차 나이를 먹고 좀 더 가까이 자기 형을 알게 되면서부터 그는 마음속 한구석으로 전과는 다른 생각, 즉 만인의 행복을 위한 이 활동력, 자기 자신은 전혀 그런 능력이 없는 것으로 그는 느끼고 있었지만 이란 것이 실은 그 어떤 훌륭한 품성인 것이 아니라 오히려 이와는 반대로 그 무엇의 부족에서 오는 하나의 결함, 물론 선량하고 성실하고 고상한 의욕이나 취미의 부족이 아니고 생활력의 부족, 흔히 피 끓는 심장이라고 일컫는 그것의 부족, 인간으로 하여금 자기 앞에 펼쳐진 무수한 인생 행로 중에서 오직 한 가닥 길을 택하며 오직 그 한 길로 매진하도록 추동하는 그 열렬한 지향의 부족에서 오는 결함, 일는지도 모른다는 생각이 싹트기 시작하였다. 맏형 세르게이 이바노비치를 점점 더 깊이 이해함에 따라 레윈은 자기 맏형이나 그 밖에 만인의 행복을 위하여 일한다는 수다한 활동가들이 기실 진정으로 만인의 행복에 대한 이 애정과 결합되어 있는 것이 아니라 이성의 판단에 의하여 이런 사업에 종사하는 것이 좋은 일이라는 결론을 내리고 오직 그렇기 때문에 그 사업에 종사하고 있는데 불과하다는 사실을 발견하였다. 자기 맏형이 만인의 행복이나 영혼의 불멸이란 문제를 고찰함에 있어 보통 장기의 신식기계의 교묘한 구조에 흥미를 가지는 것과 같은 정도로밖에 별로 그런 문제를 심각하게 느끼지 않는다는 것을 알게 된 그 사실도 레윈의 그와 같은 추측을 일층 확고히 하여 주었다. 그뿐만 아니라 레윈에게는 이 밖에도 농촌에서 맏형과 같이 지내기가 어색한 이유가 또 한 가지 있었다. 그것은 다름이 아니라 농촌에서는 특히 여름철에는 레윈은 언제나 농사일에 분주하여 필요한 일을 죄다 해치우려면 긴긴 여름해도 모자랄 지경인데 한편 세르게이 이바노비치는 한가히 들어앉아 휴식을 즐기고 있는 것이었다. 한데 세르게이 이바노비치는 지금 한가히 휴식하는 중이라고 하지만 다시 말해 자기의 저술 사업에서 일시 손을 떼고는 있지만 워낙 지적 활동이 이제는 봄에 밴 하나의 습성처럼 되어버린 그인지라 가끔 가다가 머리에 떠오르는 감상을 아름다운 간결한 형식으로 표현하기를 즐겨하였으며 누가 자기 이야기를 귀담아 들어주는 것을 좋아하였다. 그런데 가장 흔히 그의 이야기 상대로 되곤 하는 것은 <clears throat> 자연 동생 레윈이었다. 따라서 형제간이 매우 친밀하고 거리낌 없는 사이였음에도 불구하고 레윈은 맏형을 홀로 내버려두고 나다니기가 퍽 미안스러웠던 것이다.
세르게이 이바노비치는 양지 바른 풀밭에 드러누워 포근히 햇볕을 쪼이면서 부질없는 이야기를 늘어놓기를 좋아하였다. 넌 아마 이해 못하겠지만 하고 그는 동생에게 말하는 것이었다. 이렇게 시골 사람들 식으로 할 일 없이 느른하게 누워있는 게 난 어찌나 기분이 좋은지 모르겠다. 머릿속엔 그야말로 텅 빈 집처럼 아무런 생각도 없거든. 그러나 레윈은 곁에서 형의 이런 한담을 듣고 앉았기가 퍽 무료하였다. 더욱이 그것은 자기가 가서 일일이 보살피지 않는다면 농군들은 아직 갈지도 않은 밭에 퇴비를 실어내다가 아무데나 되는 대로 뿌려놓기가 일쑤이고 또 뿌라오의 날을 나사로 바짝 조이지 않고 함부로 다루다가 끝내 그것이 떨어져 나가도록 만들고는 나중에 가서 이 뿌라오란 영 쓸모없는 물건이라고 도리어 시비를 하며 조상 때부터 써온 안드레브나의 쟁기야 어디 그런가고 그따위 수작들을 늘어놓으리라는 것을 잘 알고 있기 때문이었다. 도리어 시비를 하며 조상 때부터 써온 안드레브나의 쟁기야 어디 그런가고 그따위 수작들을 늘어놓으리라는 것을 잘 알고 있기 때문이었다. 이 더운 날씨에 그렇게 돌아다닐 건 없지 않나. 세르게이 이바노비치는 동생에게 말하였다. 아니, 그저 잠깐만 사무소에 들렸다 오겠어요. 하고 대답하며 레윈은 들판으로 달려가는 것이었다.